반갑습니다, 여러분들. 밥은 챙겨 먹고 다니면서 게임하고 있는 거겠지요. 이번 소식은 레이븐2라는 넷마블의 신작 MMORPG 모바일 게임의 사전예약 소식입니다. 출시 예정일은 2024년 5월 말쯤이라고 하네요. 어떤 게임인지 스샷들과 영상을 먼저 볼까요? 액션을 넘어 MMO로 레이븐 그 이상, 레이븐2 지금 사전 등록하세요. 진화한 레이븐 그 이상의 세계, 액션과 한계를 넘어 돌아온 레이븐2 세계로 집결하라. 완벽 그 이상의 다크 판타지 월드, 독보적 그래픽으로 탄생한 리얼 다크 판타지 세상, 대규모 전투 그 이상의 액션 연출, 화려한 액션과 이펙트로 즐기는 핏빛 전쟁. 요 뒤에 화면이 게임 인터페이스인 것 같아요. 레벨, 피, 마나, 자원들, 메뉴들, 모바일 그 이상의 스토리텔링, 고퀄리티 연출로 완성한 스토리의 향연, 스토리에도 신경을 썼다는 얘기네요. 무기 그 이상의 힘, 헤븐스톤, 악마의 힘을 차지하기 위한 처절한 싸움. 그리고 이건 실제 게임 장면인 것 같아요. 요렇게 생긴 게임, 트레일러 영상. 별 내용은 없고 그냥 멋있는 영상이네요. 이 공식 사이트 링크는 영상 밑에 설명란과 고정 댓글에 적어놓도록 하겠습니다. 사전등록 참여 방법은 이 페이지 와서 사전등록하기 누르고 각 스토어에 이동해서 사전등록을 참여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PC 버전 자동 설치 예약하기 이런 것도 있네요. PC 버전 자동 설치 예약하기를 하면은 기분 좋게 게임을 시작할 수 있도록 PC 버전 특별 보상을 제공한다고 하네요. 요건 넷마블 런처를 다운로드 받아서 설치하고 레이븐2를 PC에 설치 예약하는 그런 과정이 필요합니다. 게임 소개에서 세계관, 클래스 요거는 한번 볼까요? 나이트 레인저, 활을 사용하는 궁수, 버서커, 대검을 사용하는 광전사, divine caster, 지팡이를 사용하는 신성술사, vanguard, 검과 방패를 사용하는 수호자, 탱이네. Elementalist, 원소구를 사용하는 원소술사, 디스트로이어, 쇠뇌를 사용하는 파괴자. 이렇게 봐도 이렇게 딱 땡기는 게 없지? 뭐가 마음에 드나? 나는 어느 걸로 할까? 요거 영상을 잠깐 볼까요? 육중한 쇠뇌를 사용하는 캐릭터. 아, 저걸로 후려치기도 하고 발사하기도 하고. 아, 별론데 이거 진짜. 제일 무난한 궁수나 해봐야겠네요. 이것도 한번 볼까?
추가적인 정보들은 각자 와서 알아서 보시든가 말든가 하세요. 월드 정보도 있고 게임 특징 이런 것도 이렇게 보실 수 있습니다. 커뮤니티란에 유튜브 링크도 있고 유튜브 채널에서 여러가지 추가적인 영상도 보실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 레이븐2라는 게임의 사전예약 소식이었습니다. 레이븐2 말고 다른 게임들의 사전예약도 정리해놓고 있으니까 설명란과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 글을 참고해보세요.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